함부로 옥식하지 않고 자신만이 옳다고 믿지 않고 끝까지 고집 부리지 않고 자신을 내세우지 않는다. 이 네 가지. 이 네 가지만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자기 중심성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거죠. 우리가 이 관계에 있어서 이제 이러한 것들이 다 이제 관계 속에서 나타나는 건데, 그 관계 속에서 우리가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. 그것은 뭐냐면은 관계 속에서 우리가 서로 겉에 드러난다는 것만을 가지고 관계를 맺는 경향이 있다. 그래서 에고는 그거 이상을 꿰뚫어 볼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. 그래서 나의 에고가 그러한 관계를 주도할 때 그 겉관계 이상을 우리가 가질 수가 없습니다. 그런데 그 겉관계 속에서는 우리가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데 극히 한계가 있어요. 그러한 피상적인 관계 속에서는 우리가 서로 지나치는 관계는 뭐 그 정도 괜찮죠. 서로 피상적으로 이 사람 뭐 어떻게 보인다 뭐 등등 이런 적으로 느끼고 지나가면 상관없어요. 그런데 이 가까운 관계 속에서는 그런 피상적인 관계 가지고는 우리가 그 관계를 통해서 창조가 이루어지는 것인데 그 창조를 이룰 수 있는 바탕을 형성할 수가 없죠. 어떤 관계 속에서 창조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그 창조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창조의 과정이 필요하죠. 그 창조의 과정이라고 하는 것은 물, 공기, 땅, 불 우리가 늘 이야기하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만이 창조가 이루어져요. 관계에 있어서 창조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런데 거기서 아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공기 과정이죠. 우리가 늘 미스하는 공기 과정이죠. 근데 이 공기 과정이 제일 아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그 공기 과정을 통해서, 공기 과정은 서로 연결을 하는 건데, 그 연결을 통해서 초점을 형성하는 거예요.
그래서 이 관계, 연결을 통해서 초점이 딱 나한테 와 있을 때, 그때 비로소 내가 영향력을 행사할 수가 있어요. 나한테 초점이 와 있질 않으면은 내가 영향력을 행사할 수가 없어요. 그런데 사람들은 그것을 잘 몰라요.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이 이게 옳기 때문에 그냥 그것을 내가 이 사람한테 이야기하면 당연히 이 사람이 받아들여야 할 것이라고 착각하고 있어요. 근데 그렇게 되질 않는다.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. 우리가 지금 공자님이 아까 한 이야기, 그 이야기도 그것과 관련되는 이야기예요. 이것을, 그래서 그 초점이 나에게 초점이 이루어지기 전에는 내가 실제 어떤 대화가, 어떤 진정한 의미에서 대화가 되질 않아요. 대화가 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아까 자기중심적인 상태에 놓여있다 하는 것은 나의 상태 속에 이렇게 갇혀있다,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. 나의 상태 속에 갇혀있기 때문에 상태를 통체적으로 보질 못한다. 전체적으로 관계 속에서 어떠한 것이 움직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능력이 상실되어 있다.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. 내가 그러한 상태에서 벗어나는 것, 자기중심적인 상태에서 벗어나는 것, 그것이 첫 단계다. 참된 창조의 첫 단계다. 그리고 참된 관계의 첫 단계다. 참된 대화의 첫 단계다. 그게 모든 것의 첫 단계다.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. 모든 창조의 첫 단계다. 우리가 그 자리를 먼저 찾아야 한다. 무엇보다도. 이것을 마틴께서는 이렇게 했어요. 아까 이 세상은 혼돈스러운 세상이다. 세계다. 이렇게 이야기했죠. 마틴께서. 어리석은 영역이다. 이 세상은. 그것은 자기중심적인 상태 속에 속해 있는 영역이다. 그래서 그것은 혼돈스럽고 어리석은 영역이다. 그런데 우리는 하늘로 와서 하늘에 있으면서 우리와 관련되어 있는 상황을 본다. 다시 본다.
하늘이다 하는 것은 나 중심적인 상태를 다 놓고 나 중심적인 상태가 다 내가 중심이 아닌 나라고 생각하는 것은 다 내려놓는 상태. 그래서 하늘, 여기서 하늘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, 하늘이라고 하는 것은 근원, 원래의 자리, 원래의 자리로 다시 돌아온다. 근원의 자리로 다시 돌아온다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자리에서는 나 중심적인 자리에서 볼 때 보이던 것이 아닌, 나 중심적인 자리에서 보면은 아까 이야기한 그런 피상적인 겉으로 반사되는 이런 것만 보이는데, 그것이 아니고 그 하늘의 자리에 가서 원래의 자리에 들어가서 다시 볼 때, 하늘의 자리에서 본다는 것은 그 반사되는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빛의 시각에서 내가 빛을 비추어서 빛의 시각에서 그것을 꿰뚫어 본다는 거예요. 이 보이는 것 너머 안에 깊이 있는 것을 본다. 사람들을 만났을 때 사람들의 겉에 있는 모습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안에 깊이 안에 있는 그 영혼을 만난다는 거예요. 영혼을 본다. 그래서 그 영혼의 소리를 듣는다. 영혼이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듣는다 하는 거죠. 그 영혼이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본다.